제일 좋아하는 거 무호로 한 소절만 혹시 들을 수 있을까요?
여기서 제 CD를 만날 줄이야. 어, 네네네.
군생활도 대구에서 하셨다는데 갑자기 원래 인생은 다 갑자기예요.
아, 천천히 하셔도 돼요.
저 빨리 찍고 가야 되는데.
그럴 줄 알았어요.
뭐 스프요?
<laughs> 아니 그래도 나오셨는데 뭐 아주 잘생겼다고도 하시고 이제 한 소절만 혹시 해주세요라고 지금 난리 났어요, 선생님.
아,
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 <laughs>
바람도 부는데 바람이 불어오는 곳까지만 한번 해볼까요?
그만할게요.
아, 그걸 할까요? 지금 하고 싶으신 노래가 있으신 것 같아요.
여기 내 휴대폰 줄 테니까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.
바람이 불어오는 곳으로 불어오는 그대여? 그대여?
앨범 되게 없던데.
네?
차 있습니까?
사랑이지만 아무나 시작.
차예요? 저 오늘 차를 안 갖고 와가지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김상중이요.
야, 대박이다. 아니 뒤에 김기태 씨가
상자 중자요?
가운데 중자.
또 허스키 보이스로 준비하고
네.
김, 상, 가운데 중.
있는데 허스키 보이스를 또 미리 들려주셨어요. 자, 머그컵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김인데요. 예, 김.
예, 감사합니다.
김상중님.
예,
옆에 혹시 또 아까 멀리서
김 맞죠?
예.
오신 분들이 조금 계셨거든요. 선생님 어디서 오셨어요? 인천에서 오셨어요? 어떻게 김기태님 팬분들이세요? 아니면 그냥 오신 거예요? 아, 그렇구나. 우리 팬은 가수 얼굴이다라고 늘 항상 말씀드렸어요. 끝나고 나서 바로 자리 뜨지 말고 끝까지 계셔주실 거죠?
손이 얼어가지고.
예, 그러면 우리
<laughs>
미안하네.
인천에